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비츠로넥스텍입니다. 자, 비츠로넥스텍 오늘 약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보여줬어요. 오늘도 변동성이 작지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오전에 나온 내용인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비츠로넥스텍 보호예수 특혜, 자, 이 대 주주 상장 직후에 대거 매도라고 내용 나와줬고, 비츠로넥스텍 이 대 주주가 상장 직후 지분을 대거 매도했다. 자, 자발적 의무 보유 확약도 맺지 않아서 일반 투자자를 기만했다는 지적이 있고, 교보 엑시스 미래기술 신기술 투자조합 일 호는 자, 최대 주주인 비츠로테크 이 제외하면은 이 대 주주면서 주요 주주라서 의무 보유 등록 대상이나 투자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으로 상장 예비심사 청구일로부터 일 년 이상이라 상장 규정 의무가 보유 등록 대상은 아니다. 그럼에도 벤처 투자자들이 자발적으로 상장 직후 물량을 부담을 감안해서 일 개월 이내 범위에 내에서 의무 보유 확약을 맺는다는 점에서 특혜를 제공했다는 비난을 피하기가 어렵다라고 내용 나와줬어요. 자, 우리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너무 분한 일이죠. 사실 이 보호예수 물량을 받지 않았다는 게, 자, 지금부터라도 이미 물량이 나온 것만큼 지금부터라도 잘 잡아가야 됩니다. 비츠로넥스텍 같은 경우는 상장 전부터 관심이 엄청나게 쏠렸던 기업이에요. 자, 어떤 기업이에요? 자, 국내 유일이죠. 국내 유일에 대해서 액체 로켓 엔진 전문 기업으로 이 누리호의 성공적인 발사에 핵심적인 역할을 기여를 하면서 민간 주도 누리호 사 차 발사 성공까지 했습니다. 매년 일 회 이상 간다는 부분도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우주항공, 핵융합 가속기, 플라즈마 이 극저온 관련해서 이 첨단 응용 광학 분야에서 이 장비 그리고 이런 부품을 생산을 하고 있고, 우주 발사체, 이런 우주 발사체에 대해서 추진 시스템 시험 설비까지도 설계부터 제작까지 하는 것으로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요. 차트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에 상승 치고 올라가면서 이만 오백 원까지 어, 찍고선 하락, 윗꼬리 달면서 하락이 이렇게 연이어진 건데, 지금 나올 물량 다 나왔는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야지 자, 오늘 반등에 대해서도 이게 더 반등 크게 갈 건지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최근 들어서 상장하는 종목들이 초반부터 따따블 가기도 하면서 신규 상장주 위주로 이 매수세도 굉장히 자, 몰리기도 했었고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자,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분봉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초반에 공모 투자자들 차익 실현 물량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자, 나오면서 하락에 겁먹은 물량들도 같이 또 나왔었고, 이 부분 다시 말아 올렸지만 다시 하락이 나왔다. 예상과는 다르게 이 종목에 대해서 상승 흐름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초반에 말씀드렸던 보호예수 물량 거치지 않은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매도세에 대한 부분이 압박이 좀 있었다가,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다시 상승에 대해서 흐름을 좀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매물이 완벽하게 소화를 되는 시점을 좀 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게 무슨 매물이에요? 상장하기 전에 비상장 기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투자를 받았던 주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 주체들로부터 굉장히 싼 가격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상장을 하고 나서 그냥 던지는 겁니다.
주가가 오르든 말든 일단 던지고 보는 거예요. 어차피 엄청난 수익이니까 이거 실제 수급을 보셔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도 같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또 볼게요. 자, 기타 법인, 그리고 사모펀드, 연기금, 그리고 금융투자, 기관, 외국인까지 자, 이렇게 던졌다. 자, 이거 상장하기 전부터 들고 있다가 상장함으로써 다 던진 물량들입니다. 이게 차익 실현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고, 세력들 사실상 신규 상장주 매매를 할 때 팔기 싫어도 한 번씩은 팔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비츠로넥스텍 이게 사실 급등을 달려간다, 계속 이어간다 라고 하면은 개인들 안 팔죠. 오히려 더 달라붙겠죠. 근데 상장 직후에 지금 이런 것처럼 하락 윗꼬리 달고 하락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개인들이 다 이탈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 지금 시점만 보더라도 본격적으로 올리기 쉬운, 이 세력들이 올리기 쉬운 구조가 완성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거래량 다시 터지면서 상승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일정에 맞춰서 올릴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실제로 말씀드렸고, 신규 상장주인 만큼 매번 나오는 패턴이기도 합니다. 자, 기타 보시면은 아까도 보셨듯이 자, 기타 법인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던졌고 사모펀드도 마찬가지죠. 이 새로운 세력들이 가볍게 출발할 수 있는 도화선이 될 수밖에 없고, 오늘마저도 지금 던졌습니다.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 자, 지금 이런 매도 물량이 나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게 됐는데, 사실 여기서 여러분들 손절하면은 여기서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집중해야 되는 건 어떤 걸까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반등에 대해서만 여러분들 대응 방안을 잘 짜셔야 됩니다. 지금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 그래서 더 크게 지금 손실을 보셨던 분들도 계신데 이거 집중 잘 하셔야 돼요. 상장 주고 신규 상장 주고 이거를 들고 있는 세력이 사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세력들 팔고 싶어도 못 파는 보호예수에 걸려있는 부분도 있고, 얘네들 지금부터는 보호예수를 이용해서 이 주가를 컨트롤하려고 할 겁니다. 자, 일단 이런 거에 대해서 흐름을 좀 잘 살펴봐야 되고, 왜냐면은 말씀드렸죠. 이런 게 정리가 돼야지, 정리되지 않은 선에선 반등이 강하게 나오기 힘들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매물 압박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하다가도 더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 소화가 되면은, 자, 다 소화가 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까지 소화가 되면은 여기서 급등이 바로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걸 노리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물량이 얼마나 있는지. 자, 비츠로넥스텍 공모가 육천구백 원이라고 나와줬고, 자, 보시면은 보호예수 기간이 이렇게 나왔어요. 상장 후 삼십육 개월, 이십사 개월, 십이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삼 개월, 일 개월, 십이 개월, 십오 일 이렇게. 그리고 지금 여기 비어있는 부분이 유통 가능 주식 합계, 여기서 물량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비어있는 부분이 아무 때나 나올 수 있는 물량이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고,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일 개월 십오 일 물량 약 오 퍼센트 정도 되는 물량에 대해서도 잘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overhang 리스크가 어느 정도 소화된 건지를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고, 첫날부터 나왔던 이 물량들이 그냥 나온 거 아니라는 것도 이제는 아시겠죠. 이제 또 뭘 찾아봐야 되겠어요. 이 매물이 얼마나 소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남아있는 overhang 물량이 얼만큼 남아있는지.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자, 매도, 매수가 별로 없는데도 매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도 볼 수 있고, 여러분들 이런 부분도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이 쉽게 여러분들 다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습니다. 비츠로넥스텍 오늘까지도 지금 나온 물량까지도 이 관심 두고 진입하셨다가 물리신 분들 꽤 많으세요. 이 부분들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어제까지도 드렸는데 오늘 다시 정리해서 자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전달 드리는 거 확인 한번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 자, 지금 위치부터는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크게 달라질 수 있다. 뭐가? 계좌 수익이. 지금 고민 너무 많이 되실 텐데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소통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비츠 비츠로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주가 위치 말하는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자, 오늘까지 나온 우리 물량, 이게 overhang 물량들이 얼만큼인지까지도, 그리고 어디서부터 반등을 노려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전달드리고 여러분들께 같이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호예수 물량 이거 일정에서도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조정 이후에 지금 바닥 잡히는 거 확인한 다음에 자, 눌림목 나왔을 때 우리 대응해야 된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손실 윗구간에서 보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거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어요. 보호예수 풀리는 기간 이것까지 이용하면은 우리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라갈 구간 굉장히 많이 남았다는 거 이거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비츠로넥스텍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도 실시간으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자, 이렇게 소통하면서 같이 대응하는 단톡방이 여기에 있고, 여기서도 자료 드리면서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편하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부분도 같이 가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어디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매수가 뭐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목표가까지 지금 갈 길이 멉니다. 일단 여기 집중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정확하게 얼마 원까지 가격으로 공유를 드릴 거고, 관련된 재료 그리고 중요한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다시 한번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비츠 필요하신 분들은 비츠로라고 남겨주셔도 되고, 제가 남겨주신 분들은 순서대로 빠르게 답장 드릴 건데 여러분들 답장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부분 관련돼서 우리 단톡방 초대해 드리고 타점 잡아드린다고 해서 제가 돈 받거나 요구하는 절대 없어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지금 자리 잡는 이 구간부터 변동성 이용해서 우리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니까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지금 다음 주 바로 월요일부터 타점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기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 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디앤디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일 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삼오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